마녀님, 거울을 바꿔주세요. 모두 거울 때문에 생긴 일이니까 바꿔야 할 것 같아요.
좋아, 거울을 바꾸러 가볼까?
언니 걱정 마세요. 거울을 바꾸면 다 좋아질 거예요.
그럴까? 그래, 가보자.
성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공주님, 돌아오셨습니까?
그래. 그리고 여기 둘은 내 친구들이야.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우와, 저게 말로만 듣던 마법 거울이군요.
응, 맞아.
자, 이제 거울을 바꿔볼까?
네.
마법의 메모지를 나에게 줘. 그 종이를 거울한테 주면 돼.
어? 그대로인 것 같은데?
아니, 바뀐 거야. 거울의 모양까지 바뀌면 다들 거울이 바뀌었다고 난리가 날 거야. 그러니까 모양은 그대로 둬야지.
이제 어떻게 될까요? 제 선택이 옳았을까요?
<laughs> 어쨌든 바뀐 거울은 이제 더 이상 얼굴만 예쁜 사람을 말하진 않을 거야. 어떻게 될지는 두고 보자고.
거울을 바꾼 지도 꽤 됐는데 별로 바뀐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럴까?
아니, 뭔가 바뀌었어요. 모두가 웃는 얼굴이에요.
마법 거울이 다시 백설공주님을 말했다죠.
게다가 백설공주님께서 직접 아름다움의 비결까지 발표하셨잖아요. 진정한 아름다움을 아는 사람이 아름답다. 아름다운 외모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고 아름다운 일을 하고, 그래서 그런지 이번에 본 백설공주님은 그동안 더 아름다워지신 것 같더라고요.
다들 백설공주님을 본받으려 해서 그런지 나라도 더 살기 좋아졌어요.
와, 정말 잘 됐어요.
저 혹시 미리 양이신가요? 백설공주님께서 이걸 전해드리라고 하셨습니다.
백설공주 언니가?
어서 읽어봐.
나의 동생 미리에게. 너의 고마운 충고 덕분에 나는 진정한 아름다움에 대해 깨달았어. 진정한 아름다움이란 외모뿐만 아니라 아름다운 마음에서 나온다는 것을 말이야.
마법 거울이 바뀐 후 새 왕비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달라졌어. 거울이 말하는 아름다운 사람이 되기 위해 모두가 아름다운 마음을 가지려 노력하고 있거든. 나도 이제 외모에만 신경 쓰진 않을 거야. 고맙다, 미리야.
정말 잘 됐어요.
공주를 비롯한 모두가 알게 된 거야. 백설공주가 그렇게 아름다웠던 것은 바로 아름다운 마음 때문이었다는 것을. 자, 이제 또 다른 언니를 찾아 떠나볼까?
네. 새 왕비를 쫓아내버려요. 그렇지 않으면 언니를 계속 괴롭힐 거예요.
그래? 그럼 어떻게 쫓아내지?
새 왕비의 얼굴을 원래대로 바꿔버려요.
좋아. 내가 마법으로 원래 얼굴을 잠깐 보여줄 테니 그대로 되돌려봐.
원래대로 돌아왔어요.
아, 내 얼굴이?
무슨 할 말이 있나 봐요.
마법의 메모지를 나에게 줘. 이제 그 종이를 새 왕비에게 줘.
니들은 몰라. 난 어릴 때부터 못생겼다는 이유로 놀림을 받고 구박을 받았어. 이 얼굴 때문에 평생을 노예로 살아왔단 말이야. 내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그냥 이렇게 태어난 것뿐인데.
그런 일이?
이 나라는 뭔가 잘못돼도 한참 잘못됐어. 이제 이 얼굴로는 이 나라에서 살 수 없다고. 나는 멀리 떠날 거야.
새 왕비님도 불쌍해요. 새 왕비님, 왕비님 얼굴도 나름 개성 있어요.
그래요. 용기를 가지고 살아요. 새 왕비님도 충분히 매력이 있다고요.
그게 정말이야?
네가 한 행동을 생각해봐. 넌 그냥 못생겼어.
마녀님.
우와.
자, 이제 왕비도 쫓아냈으니 우리도 다른 언니를 찾아 떠나자.
제가 잘한 걸까요?
미리가 떠난 후 마법 거울은 다시 백설공주를 말하기 시작했어요. 그제서야 왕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백설공주를 다시 성으로 데려가려고 난쟁이 집으로 찾아왔죠. 하지만 백설공주는 성으로 돌아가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공주는 앞으로 난쟁이의 집에서 고아들을 돌보며 살기로 결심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고아들뿐만 아니라 다른 불쌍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진정한 아름다움을 아는 사람이 아름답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공주는 성에 있을 때보다 더 아름다워져 있었습니다.